어씨, 시야가 안 보여. 자, 오늘 폴가이즈 시즌 투가 생겼다 하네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시즌 투, 폴가이즈 시즌 투 중세 케이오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똑같고요. 플레이, 오케이. 일단 바뀐 거, 음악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음악이 바뀌었어요. 근데 소리는 바뀌었네? 메인쇼, 건틀릿쇼. 일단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바뀌었죠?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새로운 맵인가? 오케이. 어... 바뀌었나요? 바뀐 거라곤 제 실력? 밀어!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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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는 팀 빼고 갈게요. 아! 일단 십이 등. 힘 빼서 십이 등. 나쁘지 않다. 원래 이런 거 힘 빼는 거예요. 일 라운드는 원래 힘 빼는 거다. 오, 안 보였던 맵 보이는데 왜 하필 꼬리 잡기냐? 왜 하필 꼬리 잡기지? 출발. 일단 꼬리를 잡기. 어, 어? 뺏었네? 마사카? 꼬리가 가라! 오지 마라! 어? 어? 아니 이거 아니 아, 나이스. 아니. 음, 버스 받았다. 오케이. Not bad. 일단 시, 새로운 맵 됐으면 좋겠다. 점프클럽 제가 잘하는 거죠?
아니!
점프클럽 제가 잘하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Two hours later.
아니. 걸음마. 아니! 이러면 도망치기. 따라와도 어쩔 수 없죠? 못 잡죠? 다시 도전. 오케이. 아니, 이 새끼. 갔다가 갔다가 로 가면서 가주면서. 쉽죠? 매우 쉽죠? 아, 상위 오십 퍼센트? 나쁘지 않다. 아, 다음은 수집. 어? 벽 가야지. 시프트로 별로 잡고 움직여라. 길을 만들고 점프하여 벽을 가로질러 올라가라. 오케이. 아니, 고마워. 안 되나 보네?
좋아요. 올라갔다. 올라갔다. 나이스. 쉽죠? 길은 뭐다? 만들어 가는 거다. 후, 스테이지 후프를 잠 후프를 잠수하며 통과해 팀의 점수를 획득해라. 저건 제가 먹으면 되죠? 나이스. 나이스. 열 명에서 하는 거고요. 아마 결승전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점프 셧다운. 됐어요. 좋아요. 한 명 벌써 실패. 두 명 이제 실패할 예정. 점프. 오케이. 집중. 리듬 게임 하듯이. 먼저 여기 점프. 점프. 집중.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어우씨. 시야가 안 보여.
아, 과연 이거 누가 일 등을 할 것인가? 참 기묘하고 아리송한 게임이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는 좀 평온하고요. 어? 아, 이러면 부럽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승.